안녕하세요. 짱짱마리입니다. 앞에 보이는 이 아이는 성을녀입니다. 성을녀는 제가 다육이 처음 시작할 때 드린 아이고요. 음, 십구 년 팔월 달에 드린 아이입니다. 이 아이가 잘 자라진 않았어요. 왜냐하면 제가 예뻐라 해서 엄청 관리를 해주었으면 괜찮았을 텐데 그냥 자라는 대로 그냥 두고 본 아이예요. 화분은 이쪽이 뒤쪽인데 이 모양이 더 예쁘죠. 저 가운데 삐죽하게 자란 요 아이에서 여기 잎장 끝에 생장점에서 꽃대가 올라오고 있어요. 안 그래도 저 수형이 마음에 안 들어서 요 아이만 어떻게 제가 제거할까 어쩔까 엄청 고민 고민하고 있었거든요. 근데 꽃대가 올라오니, 음, 생장점을 제거해 줄 핑계가 생긴 거죠. 요렇게 요 밑에 아이 자구가 나오고 있고요. 요 아이를 제거해주면 저 자구도 더 잘 자라지 않을까 싶기도 하고 나름 수형도 마음에 안 들고 해서 오늘은 요 아이를, 음, 요 아이 좀 잘라볼까 하거든요. 근데 원래 뭐 꼬집기라든가 그런 게 요렇게 목질화 되지 않은 부분에서 해야 되는데 요 아이는 제가 수형이 너무 마음에 안 들어서 목질화, 밑에가 목질화 되어 있어요. 목질화 되어 있지만 저는 조금 밑에를 잘라 볼 거예요. 잘라서 지켜보다가 여기에서 적심해서 자구가 양쪽으로 뭐 이렇게 나오면은 그냥 키울 거고, 그렇지 않으면 저는 이 아이를 아주 밑부분까지 잘라 버릴 거예요. 일단은 중간쯤에 잘라서 자구가 나오는지를 음, 좀 지켜보려고 하는데 자구는 금방 나올 것 같지는 않고 나오더라도 좀 시간이 걸릴 것 같긴 해요. 그렇지만 저는 음, 그 시간을 조금 한, 한두 달? 두 달 정도? 여름 지날 때까지 이렇게 지켜봤다가 그래도 자구가 안 나오면 가을쯤에는 이 밑에 부분까지 확 잘라버릴 거예요. 지금 좀 잘라볼게요. 집이라 가위가 일반 가위 이 정도로 자를까? <laughs> 잘랐습니다. 그리고 요 아이는 밑에 아랫입장을 좀 뗐다가, 어, 근데 뭐 꽃대가 나오니까 요 아이도 요 부분에서 잘라볼까요? 요 부분 자르고, 자, 그 다음에 아랫입장을 요게 탑돌이들은 이렇게 한 장을 떼면 옆장, 옆장 자동으로 이렇게 떼져요. 이렇게 한 장 더, 한 장 더. <gasps> 재밌다. 계속 떼게 되네. <laughs> 이렇게 해서 그냥 여기다가 좀 올려놔 볼게요. 말라서 요 부분이 밑에 적심한 부분이 마르면 옆쪽으로 살짝 핀셋으로 꽂아줘 볼게요. 일단은 이렇게 두고요. 음, 오늘 저는 이렇게 음, 탑돌인 성을요 이렇게 적식을 했어요. 지금은 밉지만 요 아이가 없다 하더라도 여기 밑에 아가가 자라 올라올 거니까 괜찮아요. 오늘 이렇게 해놓고 저는 영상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오늘도 행복하고 즐거운 하루 보내시기 바랍니다. 여기까지 할게요. 안녕히 계세요. 바이.